오늘 제가 사진 촬영에 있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고 또는 현장에서 많은 진사님들께서 문의 주시는 장노출 촬영에 대하여 몇 말씀, 그리고 또 장노출을 촬영하는 필터의 종류, 그리고 또 보편적으로 촬영에 필요한 필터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러면은 1편에서는 장노출에 필요한 필터 종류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 필터는 어떻게 사용하면은 결과물이 어떻게 나온다 하는 것까지만 제가 1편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풍경 사진의 결과물을 좀 더 좋게 만들고, 즉 말하자면은 색깔 자체를 좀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도록 조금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필터, 그리고 우리가 장노출을 했을 때에 얼만큼 몽환적으로 나오고 또는 물의 흐름을 좀 더 아름답게 표현을 하고 또 추상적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런 필터를 한번 다루어 보겠습니다. 지금은요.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지금 먼저 보여드릴 수 있는 필터가 여기에 보면은 이 필터는 어떤 필터느냐 하면은 뭐 폭포 촬영을 할 때나 또는 바다 촬영을 할 때, 또는 우리가 소위 그냥 구름 자체를 좀 더 아름답게 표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했을 때에 좀 나름대로 필요한 그런 필터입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more slow입니다. 즉 말하자면 천천히, 흐름을 천천히 만들어주는 필터입니다. 그러면은 이 필터의 간략한 결과물은 어떻게 나오느냐? 이 필터도 5 스탑이 있고 10 스탑이 있고 또 15 stop, 15 stop짜리가 있고 20 stop까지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15에서 20 stop짜리는 거의 잘 안 씁니다. 안 쓰는 이유가 뭐냐면은 굉장히 어둡기 때문에 셔터 스피드가 굉장히 늘어납니다. 늘어나서 어떤 경우에는 뭐 2시간, 한 장을 찍는데 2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뭐 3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뭐 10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 그런 아주 전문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필터가 15 stop 정도 그렇게 높은 등급의 필터 grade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거의 잘 사용을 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대개 보면은 more slow 필터도 5 stop 또는 10 stop 그렇게 두 가지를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자, 결과물을 보시면은 여기에 나와 있듯이 어느 정도의 결과물이 형성이 되느냐. 지금 보시면은 어느 정도 알겠습니다만은 왼편에 있는 요 사진은 자, 구름이 많이 흘러가는 것을 5 stop으로서 표현을 한 겁니다. 석양이 넘어가는 그 시간대에 우리가 말하는 왕따나무 하나에 지금 노을이 넘어가는 것을 구름 자체를 천천히 more slow로 표현하고 싶어서 지금 이런 결과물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복판에 있는 것은 바다입니다. 또는 호수일 수도 있겠죠. 강일 수도 있고 흑백으로 표현이 되었습니다만은 more slow가 되다 보니까 흘러가는 것이 정지가 되어버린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추상적으로나 또는 몽환적으로 표현을 하기 위해서 또 그렇게 이 5 stop 필터를 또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오른쪽에 보면은 이것은 바다입니다. 지금 미국으로 이야기하면 오리곤 또는 태평양, 워싱턴 또는 캘리포니아 쪽에는 태평양 연안입니다. 거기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동해가 태평양이기 때문에 동해가 일출입니다. 일출경. 그렇지만 미국의 워싱턴 주나 오리곤 주나 캘리포니아에는 태평양 coast지만은 거기는 일몰이 유명하고 가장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사진은 제가 찍은 것은 아닙니다만은 지금 눈으로 육안으로 봤을 때에 지금 노을이 넘어가는 상태에서 하늘의 구름을 more slow로 찍다 보니까 저렇게 천천히 흐르고 노을빛은 더 아름답게, 왜냐하면은 한 장의 사진을 셔터 스피드가 늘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진한 표현을 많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은 우리가 여기 보면은 또 사각짜리 필터가 있습니다. 요 사각짜리 필터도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ND 필터입니다. ND 필터인데 사각짜리를 사용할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라운드로 된 필터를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사각짜리를 또 쓰게 되면은 이 사각짜리에는 그냥 색깔이 안 들어간 필터가 있습니다. 그런 색깔이 안 들어간 필터, 즉 말하자면 이렇게 링으로 된 것도 색깔이 안 들어가고 그냥 어둡게 5 stop이고, 이렇게 사각짜리도 어둡게 5 stop이지만은 요 두 필터는 그냥 slow하게만 표현을 할 때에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에 또 보면은 색깔 자체가 조금 올라오는 그런 풍경 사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위에 하고는 좀 틀리죠. 위에 하고는 색깔이 조금은 완연하게 틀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무엇을 뜻하느냐 하면은 지금 요 필터 안에는 ND 필터와 색깔을 넣어주는 칼라가 있는 필터하고 같이 혼합이 되어 있습니다. 혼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사용을 하는 방법 자체는 같습니다. 같지만은 결과물은 요 필터 안에 칼라를 내주는 그런 또 다른 칼라 필터가 같이 섞어지가 있기 때문에 결과물이 다르게 표현되는 그런 또 필터가 있습니다. 사각 필터. 자, 그리고 그 밑에 거로 보면은 이거는 가변 필터입니다. 가변 필터라는 건 무엇을 이야기하냐 하면은 필터 하나가 2 stop을 만들어서 찍을 수도 있고 3 stop을 만들어서 찍을 수도 있고 5 stop을 만들어서 찍을 수도 있고 그렇게 사용을 할 수 있는 필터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5 stop에서 쓰든지 또는 7 stop을 쓰든지 2 stop을 쓰든지 가변 필터는 어떤 용도인가 하는 것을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필터가 가변 필터입니다. 가변 필터는 필터와 필터가 두 개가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리면은 어두워지고 또 돌리면은 밝아지는, 즉 말하자면 2 stop, 3 stop, 4 stop, 5 stop 또는 7 stop, 8 stop, 10 stop 하나로 되어 있는 필터입니다. 가변 필터. 그래서 여기 보면 점선이 있습니다. 그 점선대로 맞추어 주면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변화하는 그런 필터이기 때문에 이것은 가변 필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잠시 가변 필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물론 이 가변 필터에도 그냥 ND 필터만 되어 있는 가변 필터가 있고, 그 가변 필터 안에 색깔을, 풍경에 있어서 색깔을 좀 더 뚜렷하게 내주는 그런 칼라가 들어있는 필터가 또 있습니다. 흐른다는 요 필터에 대한 결과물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10 stop more slow ND 필터를 가지고 촬영을 한 겁니다. 요거는 한낮에 찍은 겁니다. 맑은 한낮에, 즉 말하자면 한 2시 아마 3시 정도 10 스탑을 가지고 사진을 찍으면은 구름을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침 사진입니다. 푸른기가 나오는 거 보면은 아침 일출 사진 때에 지금 바다에 있는 고사목입니다. 이 고사목이 지금 요 바닷물을 보시면은 파도가 들어왔다 파도가 나갔다가 하는 경우죠. 그런데 이게 아침에 어둡기 때문에 일출빛은 평상시하고 틀려서 빛이 없다가 밤에 빛이 없다가 일출이 올라오기 때문에 서서히 밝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빛이 없는 경우죠. 이 사람은 지금 이거를 필터를 안 쓰고 지금 아침에 14초를 두고서 사진을 찍었네요. 여기 보면 15초라고 나와 있습니다. 15초를 필터 없이 한 장을 찍는데 15초가 걸렸습니다. 그 다음 결과물을 보면은 요 사진을 찍었습니다. 똑같은 경우에서 지금 이거를 찍고 그 다음에 다시 이거를 찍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4분이 걸렸습니다. 4분. 똑같은 자리에서 위에 거는 필터가 없이 찍어 가지고 14초가 나왔고, 그리고 요거는 4분이 나왔네요. 그러니까 그 나름대로 필터를 쓰고 찍으면은 바닷물 자체를 4분이니까 완전히 이렇게 잠을 재울 수가 있습니다. 물결이 없이. 이거는 14초니까 물결 표현이 되었고, 필터를 안 쓰면서 하늘도 살리고 바닷물도 파도가 치는 것도 다 살리고 필터를 안 쓰고 14초가 나왔죠. 근데 이것이 만약에 한낮에 찍었다 하면은 14초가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너무 밝기 때문에. 그럼 얼마가 나오냐? 1초도 안 걸리죠. 예. 1분에 한 200초, 1분에 한 400초 정도가 나오겠죠. 그렇지만은 지금은 빛이 어두운 아침이기 때문에, 일출이기 때문에 14초가 필터를 안 쓰고도 14초가 걸린다는 거죠. 그러면은 필터를 썼을 때에는 5 스탑짜리 필터를 썼는데 썼을 때에는 이렇게 4분이 걸린다는 결과물이 나옵니다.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필터를, 이거는 지금 적외선 필터를 쓴 거네요. 일반 그냥 ND 필터가 아닌, 적외선 필터로 촬영을 한 것입니다. 자, 지금 이 사진도 바다를 수평선이 있고 바다 안에 이렇게 말뚝을 박아놓은, 무슨 용도로 말뚝을 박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이거는 평상시 그냥 필터 없이 찍은 겁니다. 지금 F22, 조리개가 20이고 지금 1초도 안 걸리네요. 지금 1분 25초 걸리네요. 그러니까 25, 그러니까 1초도 안 걸리는 빠른 셔터 스피드 가지고 이렇게 파도물과 같이 이렇게 다 그냥 나오게 된 거네요. 그렇지만은 이거를 요 밑에 보면 10 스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10 스탑으로서 조리개 치수를 22를 놓으니까 60초, 즉 말하자면 1분이 걸렸다는 거죠. 예, 그렇게 하면은 이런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 14에 5분의 1초가 나온 겁니다. 그렇지만은 10 스탑짜리 필터를 썼을 때, 10 스탑짜리 필터를 썼을 때에 조리개 치수를 14, 14 같이 넣으면은 4분이 걸린다는 겁니다. 요 결과물은.